안녕하십니까. 어, 이 시간에는 제가 어제 그 현대자동차에서 나온 그 자율주행차에 대해서 보려고 하는데, 결과적으로 보면은 그 테슬라의 그 자율주행이라는 게 에프에스디라는 게 별거 아닙니다. 뭐 누구든지 할 수 있는, 나중에 이제 사- 상향 평준화 기술력이라는 게 상향 평준화가 되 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크게 뭐 대단한 게 아니거든요. 근데 사람들은 거기에 막 열광하는데 뭐 백 퍼센트 에프에스디도 아니고 감독형 에프에스디인데 그거 갖다가 뭐 난리치고 그러는 거 보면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, 제 생각에는 어제 보니까는 그 현대 거 보니까는 별 크게 다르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결과적으로 보면은 지금은 그 테슬라가 그 에프에스디로 뭔가 밀고 나가더라도 전기차가 한꺼번에 지금 뭐 시장을 장악해 가는 것도 아니고 어, 결과적으로 보면은 어, 그렇게 서두를 필요가 없다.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현- 현대차도. 그 정의선 그 회장이 말했더라고요. 보면은 자기네가 좀 늦어졌지만 자기네들은 안전에 중점을 두겠다. 그 말이 맞다고 보거든요. 자동차는 무슨 텔레비전이나 무슨 냉장고 같은 가전제품이 아니거든요. 자동차는 가족의 생명을 담보해 줘야지만 아, 타고 다닐 수 있는 그 공산품이잖아요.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그래서 자동차는 그런 거하고 구별되게 제일 중요한 건 안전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테슬라 뭐, 걱, 뭐 현대차 걱정하고 뭐, 뭐 비아냥대고 하는 거 보면 좀 한심스럽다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저는 항상 제 기준 현재 물가 수준이나 여러 가지 봤을 때 저는 제 수준에 맞는 차는 오천만 원 이하의 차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브이파이브를 그 전기차로 간다고 가정하고 이브이파이브를 보고 있는 거거든요. 오천만 원 이하의 차가 나한테 맞다. 내 수준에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어, 지금도 현재 오천만 원짜리 이하 차 준준형 중대형인가? 제 차가 아무튼 그랜저급 차를 타고 있는데 저는 오천만 원 이하 차를 항상 생각해요. 저는 제 생활 수준에 맞춰서 그리고 과하지 않게 그런 차를 선호하기 때문에 어, 이브이파이브를 꼭 살 것입니다. 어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